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오늘은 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아주 완전 개념 패치. 아, 완전 진짜 여태까지 그 유저들이 다들 해달라고 했던 모든 거를 완벽하게 한 번에 패치를 했는데 한번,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예, 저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 중인데, 음, 뭐 일단 챔피언스 리그 뭐 맵 같은 경우는 어, 저거 넘어가고, 일단 이 쿠키 응원단, 쿠키들과 패치 뭐 응원단 만들었다 일단. 그리고 조합 저장하기, 매일 미션, 출석부 이렇게 있는데 한번, 한번 직접 보도록 합시다. 보면은 일단 이 도장, 도장처럼 생긴 거 있죠? 이걸 눌러보시면 매일 출석하고 선물 받으세요. 음. 매일매일 이렇게 디 원, 디 투 이렇게 있죠? 이제 점점점 출석을 꼬박꼬박 할수록 이렇게 다이아도 주고 초코 상자도 주고, 그리고 어, 심지어는 저렇게 딸기 생크림 상자, 그리고 크리스탈 삼백 개나 주네? 와, 대박이다. 십일 일 동안 딱 출석을 하면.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음, 매일매일 꼬박꼬박 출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은 저 딸기 생크림 상자를 못 받을 수도 있겠네요. 예. 날짜가 안 되니까 꼬박꼬박 해야 될 것 같고. 그리고 맞아, 이건 옛날에 업데이트 했지. 그리고 이거 여기 있네, 보상받기. 어. 이게 뭐냐면은 매일 미션, 아까 나왔던 거죠? 여기서요 골드 상자 열기, 어, 매일 미션이죠. 그 경기 결과 확인하기. 와, 이, 와, 이십이만 원이나 주네. 대박. 그리고 이걸 다 하면은 만다, 아, 백, 백 다이아몬드. 어, 백 다이아몬드. 그리고 젤리 미션도 그대로 있고, 매일 미션과 젤리 미션. 완전 저 할 게 많아졌죠. 퀘스트가, 컨텐츠가 많아졌어요. 그래서 여기 상자 옆에 이렇게 동전, 동전은 퀘스트고, 동전 뭐 코인 먹기, 그리고 이렇게 미션 일곱 개 중에 두 개 완성됐다고 뜨네요. 그리고 이거 상자 같은 경우는 옛날에 바뀌었었죠? 그때 제가 동, 영상을 못 찍었는데, 음, 개인적으로 저한테 엄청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요새 영상도 그동안 못 찍었는데, 어, 이 개념 패치로 다시 찍게 됐네요. 이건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예. 보면은 음, 또 뭐였지? 맞아, 여기 있다. 어, 쿠키. 여기서 이거 쿠키 응원단. 응원단을 업그레이드하면 응원 효과가 더 강해져요. 용감 명량 응원단. 이 쿠키 두 개를 갖고 있으면 이거 용감 명량 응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시작 시 체력 플러스 이인데 뭐지? 업그레이드. 일단 비용이 안 듭니다. 아, 이게 그건가 설마? 이거 그러면은 나 이거 레벨 십이까지 올릴 수 있을 건데 아마. 어, 자, 그렇지. 여기까지. 왜냐면은 제가 이 용감한 쿠키랑 명랑 쿠키를 십이까지 올렸으니까 봐봐요. 제가 얘네를 십이 렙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응원단도 십이까지 딱 업그레이드 되네요. 업그레이드 할 때 비용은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. 보니까 어, 비용은 전혀 들지 않고 개인적으로 진짜 이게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어. 음, 근데 이제 뭐, 음, 이것 때문에 이제 더 이제 더 오래 한 유저들이 더 이득을 보고, 그리고 좀 현질한 사람이 더 이득을 보게 봐서 좀 약간 불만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예, 그럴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가장 핵심이죠. 이번 패치의 핵심, 이 조합. 하, 이거는 제 첫 번째로 해놓은 건 제가 자주 쓰는 거고, 이 두 번째로 해놓은 거는 이번에, 이번 현재 이 조합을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, 사람들이. 음, 팝콘맛 쿠키에서. 그리고 이걸 보시면은 딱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, 이렇게 하나하나씩 클릭하고, 이것도 이렇게 클릭하고, 보물도 클릭하고, 펫도 클릭하는 건데, 어, 진짜 인터페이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하면은 현재 조합으로 할 수 있고, 현재 내가 쓰고 있는 조합, 음, 하나하나씩 할 필요가 없고, 내가 지금 여기 아니요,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되어 쓰고 있는 조합이 바로 나옵니다. 그리고 랜덤 조합, 랜덤 조합 이렇게 랜덤으로 해서 어 그냥 막 어 뭐 뭘로 달리지? 뭐 아마 이런 것도 있을 것 같네요. 약간 어 랜, 랜덤 조합으로 달려볼게요 막 해가지고 영상 올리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, 보면 여기 저장하기 해가지고 딱 저장하기까지 해줘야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된다는 점. 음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개념, 개념 패치, 아 너무 좋아. 개념 패치 봤고요. 어, 어디 보자. 다 본 것 같다. 그리고 뭐 챔피언스 리그 일부 맵 조정 이 주마다 조금씩 달라질 예정이라고 나와있네요. 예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.